안녕하세요, 라텔입니다. 제가 12월 달 15일쯤에 영상을 올렸어요. 현대위아 로봇주 없는 분들 요거 갖고 가셔라 라고 했는데 오늘 좀 이렇게 강한 상승이 나왔는데 주가가 좀 많이 빠져서 물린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게 NXT 시장에서 거의 상한가 근접하는 가격대까지 올라갔다가 이까지 올라갔다가 야, 이거 10만원 찍는 거 아니야? 상한가 가는 거 아니야? 라는 기대로 엄청나게 사람들이 많이 들어왔는데 오늘 거래량 빵 터졌죠. 자, 그랬는데 일단 고가 대비해 갖고 20% 정도를 주가를 빼버렸어요. 그러니까 이 종목이 어떻게 되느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지난번 영상을 제가 링크를 한번 걸어 드릴 테니까 보고 오시면 그 영상 초중반, 제가 91,000원대까지는 올라온다 이 얘기를 분명히 얘기를 했거든요. 자, 그랬는데 그래서 이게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갖다 보실 때 이거 앞으로 더 갈 거냐 말 거냐 이거는 중요하지 않아요. 중요한 건 뭐냐, 20%를 뺐는데 이걸 왜 뺐느냐 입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이 왜 이렇게 되느냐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. 자, 지금부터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일단 제 영상 보시고 매수하셨던 분들은 오늘까지 다 수익이니까 괜찮은 부분인데 이 부분을 보셔야 된다. 다시 한번 더 말씀을 드리면 이거죠. 거래량 빵 터진 캔들, 여기가 집중 매물대입니다. 집중 매물대. 그래서 집중 매물대에 있는 물량을 받아야 되는 부분인데 여기까지 이렇게 가려고 하면은 지금 굉장히 좀 힘든 거죠. 그래서 오늘 주가가 어떻게 됐다? 요 구간에 들어가서 힘들게 요거 영차 해가지고 요거 딱 찌르고 빠졌거든요. 자, 그래서 당분간 한 9만원대 까지는 가기 힘들 것 같고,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수익이 났다라고 하는 가정하에 요 73,000원 요 가격대를 유지를 해주느냐, 그러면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한 번에 뚫을 수 있는 부분도 있겠지만 지금 이거 보시면 2021년도에 거래량 엄청나게 터진 캔들의 요 가격대에 있는 매물대를 오늘 제대로 두드려 맞았어요. 자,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의미하는 게 뭐냐. 자, 현대위아는 개인들이 어떻게 소액으로 해갖고 2, 3년 들고 가는 종목이 아니죠. 그래서 21년도에 들어왔던 이런 큰 손들이라고 해야 될까요? 자, 이런 물량들이 이 종목이 지금 거의 5년 만에 본전가 오니까 다 던진 거예요.
자, 그래서 이 종목이 어떻게 될 것이냐 라고 본다 그러면 좀 앞으로 계속 좀 지루한 행보를 조금 할 것이다 라는 겁니다. 그래서 기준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제가 그 지난번 영상 꼭 참고하세요. 91,000원, 예, 91,000원 가격대에서 익절을 하고 보는 거죠. 익절하고 보는 거고, 야, 이거 계속 갈 거니까. 아니에요. 누가 그럽니까? 갈지 안 갈지 어떻게 알아요? 자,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의미하는 게 뭐냐면, 바닥에 산 사람에게는 요게 대시세요. 예. 요 구간에서 들어간 사람한테는 고통스러운 시간이 시작이 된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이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목표가차트 체험방이라는 걸 만들어 놨어요. 만들어 놨는데 계속 눈팅만 하더라고, 사람들이. 방 없앴습니다. 자, 그거 본다고 해서 본인들이 뭐 그 기법 빨아먹고 할 수 있는 그런 허접한 기법이 아니에요. 자, 분명히 말씀드리는데, 여러분들께서 이런 것들이 필요한 부분이고, 제가 요새 쇼츠 많이 올리거든요. 쇼츠 많이 올리는데 쇼츠 하면 좀 보시고 이렇게 하셔도 되는 부분이고, 이것도 그냥 기본 기법으로 접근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어떻게 보느냐, 요거 지우면 노란 것만, 요 박스만 지워볼게요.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바닥 잡아준 거 세력이고, 얘네들이 주가를 이만큼 올렸잖아요. 예, 요만큼 올려놨잖아. 올려놨으면 눌렀다 가더라도 한 요 정도 올라오고, 요거 이제 눌렀다, 완전히 눌렀다 가는 구간에서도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, 결국에는 뭐다? 기본으로도 여러분들이 잡을 수가 있는 그런 자리인데 기본도 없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현대위아 종목을 제가 추천드렸을 때 가격하고, 제가 언제 추천드렸냐면 12월 15일 날 드렸으니까요. 예, 요 가격대 드렸거든요. 요 가격대. 그래서 만약에 그 제가 추천했던 가격대에서 매수를 하셨다 하더라도 뭐 요렇게 15일이니까 다음날 요렇게 샀다고 치더라도 요렇게 따지면 한 20% 수익 이상이 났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, 만약에 이거 오늘 고점이 아니라 정확하게 91,000원 정도 했으면 35% 수익을 챙겨갈 수 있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어찌됐든 현대위아를 여러분들 나 장기 투자할 거야, 장기 투자하세요. 예, 장기 투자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다만 진입 타점이 어디냐, 여기에서 쭉 빠지면요, 여러분들 버틸 수 있는 사람 없습니다. 예, 개미들 여기 빠지면 난리 납니다. 본전 가주면 또 팔고 이렇게 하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이 영상 보시고 나 현대위아 팔았는데 오늘 익절을 했는데, 아니면 나 진입하려고 하는데 하는 분들은 이 영상 보시고 대략적으로 74,000원, 75,000원 요 구간에서 1차 매수하시고, 만약에 주가 밑으로 빠지잖아요. 물타기 하지 마십시오. 물타기 안 해도 바로 갈 수 있는 종목 많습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뉴스방 계속 운영을 하잖아요. 뉴스방에서 여러분들이 종목 선정을 하시면 되고, 기본 기법에서 결코 벗어나질 않는다라는 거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여기까지예요.